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들어오시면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건 엄청 강한 좀비입니다. 자, enchant가 다 돼 있고요. netherite도 검도. 자, 한번 실험하러 가보자. 제가 이미 다 세팅 돼 있습니다. 눈골렘 대 철골렘. 자, 눈골렘, 철골렘 팀. 자, Wither Skeleton. 자, 한번 대결 해볼게요. 3, 2, 1, go! 지금 엄청나게 물려주고 있습니다. 자, Wither Skeleton 탈출을 시도하고 있거든요. 자, 유리를 다 부셔놓습니다. 부셨습니다. 자, 지금 엄청나게 날아다니고 있거든요. 자, 골렘 죽고 있습니다. 엄청나게. 자, Wither Skeleton이 많거든요. 자, 이럴 때는 골렘을 더 꺼내줘야 돼요. 철골렘 다 죽었습니다. 다 안 죽었고요. 그래서 더 소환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지금 아직 수많은 Wither Skeleton이 있고요. 아직 소환하고 있는 골렘들이 많습니다. 자, 지금 상황을 보시면, 자, Wither Skeleton이 더 없어지고 있습니다. 이럴 때는 Wither Skeleton을 설치해야죠.
인바디 결과표 나왔습니다. 개 50%, 미 50%.
Wither Skeleton이 어디지?
애들을 세니까 건강검진부터.
자, 지금 보시면 Wither Skeleton이 골렘이 남아있습니다. 지금 무서워서 못 내려가고 있어요. 이럴 땐 뭐다? 넌 내려가라. 자, 골렘은 이렇게 수많은 많게 설치해주고, 자, Wither Skeleton도 많이 설치해줄게요. 지금 엄청나게 달려들고 있습니다. 역시 사나웠습니다. Wither Skeleton. 이제 creeper도 합류를 했습니다. Creeper 구경자군요. 자, 이 creeper 혼자 이거 뭐죠? 여기 어떤 걸 하고 있는 거죠? 아주 귀엽습니다. 자, 여기서 스켈레톤 엄청 많이 꺼내줄게요. 스켈레톤 파티, 그 다음 철골렘 파! 다시 Wither! 다시 철!
미더, 자, 전 철골렘 이겼습니다. 지금 철골렘 이기고 있거든요. 이럴 땐 뭐다? 지금 여기에 없네. 다시 들어가자. 와, 철골렘 파티다. 철골렘 파티. 순식간에 다 죽어요. 자, 여러분. 일단은 수많게 챙겨줄게요. 더 해줘야 돼요. 더, 더, 더. 이제부터 시작이에요. 이제 한번 워든 10마리를 소환해보겠습니다.
아니요, 이 세계 이상해. 10분 87이지. 아, 그쪽이 더 이상해요. 다시 원래 세계로 돌아가게 한 번 더 부딪혀봅시다.
자, 워든 10마리 대 엄청 많은 수많은 스켈레걸요. 왜 안 내려가죠?
여기 딱 봐도 겁나 수상해 보이는 배가 하나 있습니다. 해양경찰들은 오랜 기간 표류된 듯 보이는 이 배를 수색하는데요. 역시는 역시 역시라고 같은 좀비가 튀어나왔죠. 이 좀비는 하반신도 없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
세명 갑자기 때 번개가 쳤습니다. 몇 마리 먹겠죠? 이런 구경 좀 해주신 거예요. 그래서 골렘에도 처리해줄게요. 이때 워든 한 번 더. 지금 워든이 아무래도 이렇게 가지고 철골렘을 어쩔 수 없이 엄청나게 이기게 난리 났습니다. 난리 났어! 워든도 두 마리를 쏠까? 워든이 더? 정말 너무 저 Warden 한 2명 괴롭힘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. 2명이구나. 자, 지금 3명이 살아남았습니다. Warden에서는. 이제는 수많은 철골렘들이 너 일로와 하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. 그러나 이 가까이 있는 철골렘 다 죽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에이, two Warden. 한 명은 죽었습니다. 자, 이제 한 명 Warden한테 자살하려고 들고 있습니다. 여기서 두 명을 살려면 어떻게 될까요? 짜잔. 3명이네요. 와우! 브라보! 제 Warden 한 명. 이대로 끝났네요. 이제 전부 다 죽여줄 겁니다. 너무 렉이 걸려가지고요.
참고로 기억을 되찾기 전에
신을 렉이 걸릴 수 있으니까.
친화도가 40%밖에 안 될 정도로 낮은 편이었는데
근데 여기서 끝일 수도 있지만 제가 뭐 비법 하나 외웠어요.
굉장히 친화있는 제비 같다. 가끔
바로 그 진드기 같은 뭐 벌레들 있잖아요.
죽기 좋은 키라는 물고기 같다.
그 공장 외워왔습니다. 아, 여기 어디 근처인데.
사이는 늑대 같다. 제일 강한 고메이는 곰 같다. 그리고 이 사람은 그냥 장신구 같다.
일단은
이렇듯 친화력은 좋지 못했지만 그렇다고 사이가 나쁜 건 아니었으며 대부분의 쥐들은 어린 유이치로가 대단하다고 여겼다.
그러니까 이 미용실에 귀신이 나온다 이거지? 아, 그럼 좀 쉽게 말. 오늘은 레벨업 좀 해볼까? 오랜만이네. 소리기톤! 와, 기운 넘치시네. 아니 잠깐만, 며칠 새에 좀 달라진 것 같은데 뭐가 달라졌지? 아니 자네 살찐 것 같은데. 아, 좋아요. 아니 어디 가나 살쪘구먼. 아, 어디였더라? 뭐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
어디지?
아, 토끼 사냥터요. 아, 근데 지금 5레벨이니까 토끼보단 사슴고원이 더 좋아요. 사슴고원이요? 제가 안내드릴게요. 따라오세요.
여기가 실내까지 찍기 좋아요. 아, 감사합니다. 자기야, 여기서 뭐해? 아, 왜 이제 왔어, 자기야? 그쪽은 누구죠? 아, 그냥 사냥터 찾으시길래 안내해주고 있었어요. 이거 개수작 부리려던 거 아니야? 개수작이라뇨. 아, 자기 하지마. 저기요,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뭐가? 저도 저랩 시절에 도움 많이 받았어가지고 순수한 마음으로 도와드리려고 한 거예요. 내 여자친구한테 작업 걸려던 게 아니었어? 진짜 길 안내만 해주셨어. <clears throat> 제가 착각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기야, 가자. 아, 분명 눈빛 이상했는데. 아니라니까. 빨리 가자. 어휴, PK 당할 뻔했네요. 오늘 레벨 초능력자는 잡아왔나? 네, 이번 초능력자는 재생능력. 누구세요? 저희는 초능력자를 감시하고 제한하는 비밀기관입니다. 얼마나 제한하는데? 초능력 협약 첫 번째, 재생 능력이 있더라도 건강보험은 의무적으로 가입한다. 저는 다쳐도 재생되는데 건강보험에 왜 가입해요? 아, 납세 의무도 몰라요? 아, 손해보는 것 같은데. 알겠어요. 초능력 협약 두 번째, 빌런과 전투 시 능력을 믿고 험하게 싸우지 않는다. 에? 그게 뭔 소리예요? 본인 재생 능력 믿고 빌런과 싸울 때 팔다리 잘려가면서 싸우죠. 네, 어차피 재생되니까 막 싸우죠.
잠깐만요, 여러분.
이제부터는 그러면 안 됩니다. 왜요? 저희 협회가 초능력자분들 싸울 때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거든요. 근데요, 팔다리 잘리는 게 수위가 너무 세서 노딱 걸려요.
똥진 주인 뒤엔장 인정.
그래도 빌런 퇴치가 우선이죠. 수익 안 나서 협회 운영 힘들어지면 책임질 거예요. 와, 이 협회가 빌런이. 초능력자는 잡아왔나? 네, 이번 초능력자는 재생능력자입니다. 누구세요? 저희는 초능력을 감시하고 제한하는 비밀기관입니다. 얼마나 제한하는데요?
이거 보여?
초능력 협약 첫 번째, 재생능력이 있더라도 건강보험은 의무적으로 가입한다.
아니, 우리한테. 이거 우리 보여?
저는 다쳐도 재생되는데 건강보험에 왜 가입해요?
어, 보이네요.
아, 납세 의무도 몰라요? 아, 손해보는 것 같은데. 알겠어요. 초능력 협약 두 번째, 빌런과 전투 시 능력을 믿고 험하게 싸우지 않는다. 에? 그게 뭔 소리예요? 본인 재생능력 믿고 빌런과 싸울 때 팔다리 잘려가면서 싸우죠. 네, 어차피 재생되니까 막 싸우죠. 이제부터는 그러면 안 됩니다. 왜요? 저희 협회가 초능력자분들 싸울 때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거든요. 근데요, 아니 막 팔다리 잘리는 게 수위가 너무 세서 노딱 걸려요. 그래도 빌런 퇴치가 우선이죠. 수익 안 나서 협회 운영 힘들어지면 책임질 거예요. 와, 이 협회가 빌런이. 초능력자는 잡아왔나? 네, 이번 초능력자는 재생능력자입니다. 누구세요? 저희는 초능력을 감시하고 제한하는 비밀기관입니다. 얼마나 제한하는데요? 초능력 협약 첫 번째, 재생능력이 있더라도 건강보험은 의무적으로 가입한다. 저는 다쳐도 재생되는데 건강보험에 왜 가입해요? 아, 납세 의무도 몰라요? 아, 손해보는 것 같은데. 알겠어요. 초능력 협약 두 번째, 빌런과 전투 시 능력을 믿고 험하게 싸우지 않는다. 에? 그게 뭔 소리예요? 본인 재생능력 믿고 빌런과 싸울 때 팔다리 잘려가면서 싸우죠. 네, 어차피 재생되니까 막 싸우죠. 이제부터는 그러면 안 됩니다. 왜요? 저희 협회가 초능력자분들 싸울 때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거든요. 근데요, 아니 막 팔다리 잘리는 게. 오늘은 레벨업 좀 해볼까? 오랜만이네.
잠깐만요, 여러분.
어서 와요. 곧 떠나겠지만 잠시나마 즐거웠어요. 잘 하지만 다음에는 좀 오래오래 놀다가요. 난 손꼽아 기다려.
아니 뭔데 세 명이 죽었어? 다시 아타의 속이 오늘따라 이뻐 보였다. 질문에 질문을 대답하자!
어린노. 자, 그냥 제가 만들어서 알려드릴게요. 진드기 복사 방법. 자, 잘 따라 보고 만드세요. 첫 번째, 나무를 준비한다. 두 번째, 모닥불을 준비한다. 세 번째, 아르마딜로를 준비한다. 준비. 네 번째, 감염된 포션을 꺼내준다. 그 다음 나무를 이렇게 설치를 해준 다음 모닥불을 설치해준다. 그 다음 아로마딜로 사용해준 다음 끈다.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 왜 나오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? 이걸 모닥불에 불이 이게 아르마딜로는 이걸 받아가지고 데미지를 이거 포션을 딱 받아가지고 데미지를 받으면 이렇게 진드기가 딱 생깁니다, 여러분. 알았죠? 꼭 기억해 두세요. 이게 진드기를 이게 저는 훨씬 더 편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